응? 됐다. 아니, 세상에 노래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끊어지는 게 이게 말이 되냐고. 그것도 내 최애 이누야샤 노래였는데, 아, 정말 속상하네요. 아니, 그리고 그 누구야. 지수야, 유라 언니랑 같이 있니? 아니, 노래를 하고 있는데 이게 끊어지더라고. 이게 세상에. 아, 너무 창피하네. 한창 부르고 있었는데 말이야. 타냐고치? 아유, 모르겠어요. 전 그냥 그저 신나게 노래를 했을 뿐인데 다시 사라졌어요. 아니, 주현씨. 아니, 한 시간이면 원래 딱, 딱, 딱 잘려요? IM이 뭐였지? IM이 어떻게 시작했죠? IM이 뭐지? IM이 뭐였지? 아이고, 아이고. 원래 근데, 원래 딱 잘려요? 아, 진짜. 세상에. 저희 강아지. 타니 뽀뽀, 뽀뽀, 엄마 뽀뽀 해주세요. 아우, 입냄새. <laughs> 아, 한 시간에 끝내는구나. 업데이트를 해야 된대요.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 너와 함께라면 분명 멋질 거야. 언제까지나 널 지켜줄게. 차기작 대극장 있으신가요? 오디션 떨어졌습니다. 요즘 계정은 안 그런데 예전에 만든 계정은 좀 그런 경우가 있어요. 네, 제 예전에 만든 계정이라서. 아이엠이 뭐였지? 뭐였지? <laughs> 수민씨 오디션을 터뜨리면 어떡해요. 아이고, 아이고. 왜 뭐지? 왜 뭐였지? 전 그 노래도 좋아요. 그거. 그립? 아까 제가 부른 게 그립 아닌가요? 산곳, 시포, 키라라! 전국시대 이야기! 저 하늘 위로 터지는 I pray for you. My baby so 난 넌 어디 있는지. 어지럽네 하루하루의 모습을 바꿔봐. 능력보다 어려웠던 나의 그 꿈을 찾아. 뮤지컬 배우 지망생들에게 연기 잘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연습 방법?
근데 저는 데뷔 전에는 친구들이랑 스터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영화 독백이나 아니면 영화 2인 대사나 이런 거 해가지고 막 영상 찍고. 달빛 천사? 달빛 천사 뭐지? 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줄 거야. 메마른 가슴 속을 적셔줄 멜로디. 전 가영이파였죠. 다시 울지 않을래. 모진 시련 앞에도 아나나나니 웃을 수 있게. 그치, 주연 언니 나 정말 열심히 살았어. 아, 연극제 힘들죠. 안경 없으니까 진짜 허전하죠. 그럼 난 진짜 안경을 써야겠다. 꼭 해보고 싶은 역할이요? 꼭 해보고 싶은 역할? 저 웃는 남자 대야. <laughs> 근데 네, 그렇게 됐습니다. 대야는. 하. 성균관 당시 경쟁률 글쎄요. 그때 모르겠네. 한 40대 1인가? 근데 저는 오디션을 예전에 오당신이 잠든 사이? 그거랑 김종욱 찾기를 봤었는데 전 진짜 망했었거든요. 심지어 오당잠을 봤는데 당시에 음악 감독님이 저 오디션 때 왜 이렇게 숨을 안 쉬고 노래를 하냐고. 그래서 저는 숨을 안 쉰 게 아니라 못 쉰 거였거든요. 너무, 너무 부담되고 막 떨리고 이러니까 긴장되니까. 근데 그래서 단 한 번도 오디션에 붙어본 적은 없던 것 같아요. 그때는. 문스토리 때 처음으로. <laughs> 혜주씨 미안해요. 혜주씨 미안해요. 계정 차단된 게 아니고 못 봤어요. 달빛 천사를 모른단 말이야? 숨소 모아. 왜 화가 났어? 네가 여기 앉은 거잖아. 아니, 혜주띠 어디 계세요? 나가셨어요? 숨소 하지 마세요. <laughs> 아, 닥터 슬럼프. 그거 아세요? 드래곤볼에서 닥터 슬럼프 같이 나오는 거? 아니, 나가세요? <laughs> 선생님 벌써 가세요.
<laughs> 죄송한데 다들 무슨 일이야? 왜 숨소리를 계속 이렇게 하는 거지? 전려? 그래놓고 저렇게 쌩하게 나간다고요? 박수호인 뭐야? 아, 나 내일 할 때 생각나는 거 아니야? 샬럿! 그러니까 샬럿! 숨을 쉬어! 아니, 금주띠! 드래곤볼의 닥터 슬럼프 나와요. 근데 저는 진짜 연습실을 매일매일 나갔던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연습실을 나가는 돈이 아까워서 연습실을 차렸습니다. 아니, 전해주시 뭔데요? 그래서 약간, 그리고 약간 레슨 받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레슨을 좀 받아볼까 합니다. 맞아요. 작가님이 같아요. 대사 톤을 만든 게 아니고 약간 그냥 제 톤으로 했던 것 같아요. 이거 꾸며내면 좀 이상할 것 같아가지고. 노래 잘 부르는 방법? 전 노래를 잘하는 배우가 아니어가지고 말입니다. 그래서 연기 레슨은 안 받았고 그냥 마음 맞는 친구들이랑 다 같이 그냥 조짜가지고 이렇게 대본 테이블 리딩도 해보고 아니면 그냥 나와가지고 이렇게 동선 짜면서 같이 해보고 이런 식으로. 아니, 종석디가 왔네. 근데 전 진짜 노래를 막 잘하는 편은 아닙니다. 진짜 잘하는 사람들 보면 제가 전 다운이한테 단 한 번의 질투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걔는 나와는 이 레벨가 다르다고 할까요? <laughs> 아니, 진짜예요. 그래서 사실 막 부럽지도 않고 뭐 좀 잘한다 이런 느낌인데 저도 그렇게. 아니, 전해주씨 왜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laughs> 해줬디 가지마. 가지마. <laughs> 아우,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차기작은 있는데 이거 말하면 안 돼가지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다나. 히만스 호기심. 아, 저도 호기심 너무 좋아하는데. <laughs> 안 돼. 지금 물 완전 많이 채워놨단 말이야. 그게 되게 좋은 공연이라고 하던데. 아우, 넥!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근데 넥은 진짜 노래가 정말 높더라고요. 노래도 너무 좋지만, 역시 작품 진짜 좋은데, 와, 저건 진짜 힘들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깔깔극. 아, 저도 깔깔극 하고 싶은데. 신나만이 진짜 재밌었는데. 바로 차기작 들어가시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작품! 작품 고르는 기준? 그냥 열심히 읽어보는 것 같습니다. 읽어보고 잘 해낼 수 있는지. 유진과 유진도 되게 작품 너무 좋다고 하던데. <laughs> 아, 그럼요. 보러 오세요. <laughs> 해적 해보고 싶은데 저를 줄까요? 캐릭터보다는 제가 잘 표현할 수 있는 거? 있는 드라마? 내일 전매추. 제육삼밥. <laughs> 감사합니다. 해적 본 적은 없는데 저는 너글자도 사실 본 적은 없어요. 근데 그 클립 영상이 하도 많이 떠있고 이래가지고 그런 거 다 봤었는데 요즘 보는 드라마를 잘 안 봅니다. 투표해야죠. 예. 아, 시켜주면 참 좋겠는데. 아이고, 감독님. 문스토리를요? 문스토리 진짜 벚꽃 구경하셨나요? 성북천 벚꽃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예. 성북천 진짜 예쁘죠. 아, 사람 진짜 많던데? 요즘? 아까 연습실 가면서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이번에 인스타에 떠서 그런지 원래 저렇게 많지 않았는데 원래 내 동네였는데. 영화 좋아하죠. 아, 근데 제가 저희 집에 TV가 없어요. <laughs> 아, 성북구 사세요? 음? 근데 저 성북구 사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연극? 제가 연극했었나요? OTT는 넷플릭스 하고 있습니다. 아, 넷플릭스만 보고 있습니다. 저도 젠더프리. 요즘은 사실 성별이 크게 그런 게 있나요? 근데 저는 옛날 영화 좋아해요. 아니면 지브리 이런 만화 그런 것도 좋아하고. 영화는 오토라는 남자 좋더라고요. 넷플 최근에 재밌게 본 콘텐츠는 나는 솔로.
하고 싶은 역할? 하고 싶은 역할은 시대 케플러도 해보고 싶고. 근데 저는 막상 뭐 해보고 싶냐고 물어보니까 할 말이 없네. 미드나잇은 하고 싶은데 연락이 안 오네요. 아이고, 군대 가시는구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이에요. 내가 봐도 어울린다? 캐롤리나. 아, 인터뷰 싱클레어는 좀 너무 힘들 것 같아. 음밤 조반니. 아, 조반니. 그거 진짜 잘할 것 같아요. 잘할 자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캐롤 아직까지 저도 질척대는 중입니다. 공포 영화 안 좋아해요. 갑자기 써니보이? 아, 그럼요. 저는 너글자는 제가 대표님한테도 하고 싶다고 계속했던 작품이어가지고. 싱클레어 넘버가 뭐였지? 써니보이 이번에 미호 올라가지 않아요? 투유? 트레이스유? 투유는 제가 그 발성이 될까요? 힘치치가 뭐야? 힘치치? 치치가 뭐지? 리지. 아, 리지 저도 하고 싶은데. 관극을 자주 다니는 것보다는 저는 영상을 많이 보는 것 같아요. 미호 2차 팀이 나중에 밝혀진 데서 장안의 화제라고요? 2차 팀이 나눠져 있구나. 아, 미호의 치치라는 친구가 있어요. 아, 치치도 있고 써니보이도 있고. 한 명은 누구지? 동림. 동림 하고 싶어. 앨리스, 아, 리지 하고 싶은데. 아. 스티비, 맞아. 스티비, 써니보이, 치치는 누군지 몰랐는데 스티비랑 써니보이. 근데 이 셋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렛미플. 렛미플 너무 슬펐어. 렛미플 정분이도 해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제 10분 정도 뒤에 이제 라방 꺼볼까 해요. 이제 1시간 반을 지금 이러고 있는데, 저희 집 강아지가 이렇게 저를 보고 있어가지고 <laughs> 제가 미안하네요, 이 친구한테. 그래서 <laughs> 저 얼굴 빨개졌죠? 미안해. 그래서 10분 정도 뒤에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아, 아일랜더! 아일랜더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둥둥 타, 둥둥 타, 막 이러잖아요. 아니요, 마실은 이미 갔다 왔습니다. 하루에 2번 마실은 안 되는 일이지. 우리의 룰이 있잖아, 타나. 아, 나탈리 떨어졌는데 다음번에 꼭 제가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약간 다들 이렇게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그런지 네, 마실은 못 알아들어요. 참이는 못 봤어요. <laughs> 절대 네가 원하는 그 단어를 말해주지 않을 거야. 제 인생캐? 제 인생캐는 아무래도 한스? 아, 라방이 저희 집입니다. 여긴 저희 집이에요. 내일 저녁 메뉴? 내일 저녁 메뉴 냉삼에 김치. 이렇게 구운 김치. 아유, 감사합니다. 저도 수다섬은 꼭 다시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니, 아까 간식을 먹었어요. 제가 잠깐 나간 사이에 간식 그 봉투를 뜯어가지고 그걸 다 먹었더라고요. 한 개 빼놓고. 그래서 간식은 없어요. 안 줄 거예요. 내일 저녁 메뉴 브론테. 고기가 없으면 좀 그렇지 않습니까? 아, 냉삼 갑자기 또 얘기하니까 먹고 싶네. 아, 낮꿈 끝나고 냉삼 먹고 밤꿈 보러요? 그럼 저는요? 아니, 간식은 못 알아들어요. <laughs> 아, 생존자. 아, 근데 1인극 무서워가지고.
왜 이럴까? 밥도 있잖아. 아, 전 정말 저 친구를 잘 모르겠어요. 왜 이럴까? 아, 제가 막고 있나요? 아, 죄송합니다. 네, 다들 브론테 보러 오세요. 브론테 진짜 좋은 작품인데. 근데 원래 제가 뮤지컬 전공이 아니고 연기 전공이어가지고 원래는 연극만 했었거든요. 학교에서도. 네. 그래서 연극도 하고 싶은데 기회가 된다면 꼭 연극도. 아, 브론테. 브론테 많이 보러 오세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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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5번이요? 너무 좋아. 저 학교에서 했던 공연이 사회참미예요. 윤심덕. 저희 학교 뮤지컬 공연 안 올려요. 저 때는 없었어요. 퇴근길은 그냥 모여 계시면 한 번씩 들르긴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서 저 아직 애기거든요. 아, 사내 해보고 싶어. 아직 따라땄다는 뭐야? B클래스에 여자반이 있었나요? 아, 진짜 왜 이럴까? 왜 그러는 거지? 타나, 타나, 왜 그러는 거야? 왜? 정말 힘심덕 한 소절만. 뭐가 있지? 날개가 찢긴 한 마리 물새 그 어디로도 갈 곳 없어. 창공은 넓고 저 바다 끝없어. 그 노래. 정말 알았어. 엄마 이제 곧 끝났어. 놀아줄게. 기다려. 아, 정말. 탄이 꼬리가 에밀리 나무까지 갔네요. 그러네. 제가 탄이 야자수라고 부르거든요. 탄이 야자수. 도쿄찬가? 그게 뭐였지? 제발.
난 고향의 진부함에 지쳤어. 이 도시의 외로움에 젖었어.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 내일은 알 수 없지만 좋은 건 좋은 거니까. 남자와 여자, 노인과 소인, 빈부와 귀천, 구별이 없는 모두가 인간이라 부르짖는 곳 여기는 도쿄. 요거 사실 저희 학교에서 사회찬미 연극을 올리고 그다음에 저희 그때 학생 연출 맡았던 친구가 글루미데이였을 때, 이 사회찬미가 글루미데이였을 때, 그 당시에 성종환 연출님이랑 김은영 감독님한테 컨펌 받고 제작사에 컨펌 받고 이걸 올리려고 대본이랑 다 받아왔었거든요. 학교에서 올린다고. 그래서 노래 연습했었어요. 근데 저희 교수님의 반대로 무산되었습니다. 아, 그거 했어야 되는데. <laughs> 스웨그 에이지 지니. 그게 그건가? 그 노래 뭐더라? 나중에 제가 꼭, 예, 열심히 해가지고. 아, 레드북. 너무 좋죠. 전 사랑은 마치 노래 좋아해요. 아, 맞아. 나의 길. 뭐지? 나의 길 <laughs> 가사가 뭐더라? 사랑은 마치? 이른 아침 온 세상에 안개가 자욱해도 오후에는 어느샌가 햇살이 눈부시죠. 이거랑 도미닉 넘버. 한 걸음 뒤에서 이건가? 제가 근데 도미닉 노래를 그녀 파트 2는 안 들었어요. 소대에서 다 들리는데 그 들으면 눈물이 나가지고 못 나가겠어갖고. 나 뭐지 이게 나? 음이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락시 너무 좋죠. 아, 시켜만 주신다면 전 열심히 할 텐데. 아, 시켜주셨으면 좋겠는데.
네, 이제 30분이 다 돼가고 있네요. 첫사랑, 첫사랑, 아, 봄이 찾아올 때 함께 찾아온 그 아이, 풀숲에 앉아 책장을 넘기던 그 아이를. <laughs> 네, 저는 이제 타니와 행복한 저녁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제 3주년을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라방하는 것도 너무 재밌네요. 소통하는 게 너무 좋은데? 그래서 나중에 또 해볼까 해요. 재밌네요. 내일 저희 브론테에서 뵈어요. 안녕. 이거 저장을 할까봐요. 한번 열심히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고마워요.